일단은 보면 반등이 좀 나오긴 했지만 이제 저는 어제 들었던 생각이 올라가더라도 이 구간을 맞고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도 좀 위태위태 불안불안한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나마 다행인 점은 여기서 4시간 갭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너무 짧아요. 그리고 더 쳐야 돼요. 사실은 더 쳐야 되고, 지금 문제가 하나가 뭐냐면 이제 여기까지 떨어지면 모든 이 상승 조건은 또 깨지는 건데 한 15분만 버텨주면 이거를 좀 조심해야 돼요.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마감된다는 가정하에 여기서 다리가 만들면 이 유동성을 따라갈 가능성이 좀 생겨요. 그래서 지금 원래는 숏베팅을 아예 이 구간에 생각 안 했는데 그 부분도 조금은 열어두고 있고, 저의 기준은 여기가 깨지면 최소 여기가 깨질 거다, 이 생각이에요. 여기가 깨지면 이제 그래서 당연히 반등 여기서 수렴 형태로 나올 수는 있지만 여기가 깨지면 제 개인적으로는 적어도 여기까지는 결국엔 깨질 거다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형태를 좀 지켜볼 거예요. 이미 15분 봉상으로는 특정한 어떤 다리가 나왔어요. 근데 이건 분봉상이고, 일단은 지금 이게 여기에서 올라왔을 때 이런 추세를 그리면 일단은 여기가 마지막 방어선이 될 거다. 그래서 확인매매 롱을 치려면은 사실은 아직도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저는 이게 너무 위태해 보여요, 아직까지는. 왜 그러냐면 여기 일단 1시간 order block 자리 맞고 떨어진 건데 더 쳐야 돼요. 이게 사실은 강하게 쳐야 되거든요. 버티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놀면 안 돼요. 강하게 돌파를 해야지만 여기가 좀 지지 영역이 되는데 버텨주지 못하면은 결국에 이게 만약에 흐르게 되면 떨어질 것 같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 <clears throat> 저는 기준을 여기로 두고 있어요. 여기 이 구간이 깨지면 일단은 적어도 여기까지 밀릴 거라고 보고, 사실상 여기까지 밀리는 게 맞아요. 여기가 따이면 여기도 따일 거예요. 그래서 아직은 확인해야 될 게 너무너무 많다. 근데 어쨌든 저는 상승이 나올 거면 강하게 좀 돌파가 나와야 돼요. 강하게.
강하게 돌파가 나와야 되고, 아니면 여기서 계속 버텨야 돼요. 버티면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새로운 상승의 다리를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이런 형태로 갈 수 있다. 이런 형태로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구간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, 꼬리로 조금 깨지는 거는 괜찮은데, 여기를 확실하게 강하게 뚫리면 이거 답이 없어져요, 다시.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될 게 많다. 그리고 아무튼 올라가기를 당연히 희망하기 때문에 여기서 최소한 버텨주든지 여기서 갑자기 세게 양봉을 팍 꽂혀야 돼요. 그러면은 눌려도 괜찮다. 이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 보여요. 이렇게 됐을 때는. 지금 이 정도 오르는 거로 해서 펌비도 이제 음전되고 하는 거 보니까 버티면 여기서 좀 버티고 지금 떨어지면 안 될 것 같다는 얘기예요. 지금 이렇게. 그러면 단기 반등만 주고 떨어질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 구간을 도달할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. 좀 세게 버티거나 버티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최대한 버틴 다음에 이런 형태로가 나와야 되는데, 일단은 지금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할 거고, 가장 지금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여기서 한 시간으로 이게 만들어지면 이 추세가 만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여기가 보호가 되면서 적어도 일단은 여기를 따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10분 후에 이렇게 마감이 된다 쳤을 때 당연히 이 자리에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4시간 갭자리고, 영역 매물대를 잠깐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내려가더라도 올라가겠지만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여기를 따라가는 파동이 나올 수가 있다. 여기가 따이면 답이 없어진다. 그래서 일단은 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10분 안에 이 갭 하락을 좀 없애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저는 아직은 위태위태 보여요. 이게 세게 쳐야 돼요. 세게.